자, 팔월 이십삼일 라이브 방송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몇 가지 뉴스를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시간이 되는 대로 큐 앤 에이를 진행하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큐 앤 에이를 좀 더 열심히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까먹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롤렉스 시계 웃돈만 이천구백만 원, 매장 직원도 혀 내둘렀다고 합니다. 천육백 받고 천삼백 더. 롤렉스 웃돈 사상 최고. 데이토나 정가 천오백구십구만 원이지만 프리미엄 이천구백만 원부터 명품업계도 이런 가격 처음. 왜 롤렉스만 웃돈 치솟나? 물량 통제, 중고 거래 활발. 사 년 전 예약한 시계 이제 받았다고 합니다. 자, 대전에 사는 김모 씨가 지난달 롤렉스 매장으로부터 전화 한 통을 받았는데요. 사 년 전에 예약한 롤렉스 데이토나 흰색 다이얼이 도착했으나, 아, 도착했으니 수령하라는 연락이었다고 해요. 사 년 전 결혼할 때 예물로 예약했는데 이제야 도착했다. 웃돈이 삼천만 원 가까이 붙은 만큼 사용하지 않고 중고시장에 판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롤렉스라고 하면은 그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흔들었을 때 자동으로 가는 그런 추가 달려있는 그런 건전지가 있지 않은 그런 시계 기억나시죠? 자, 그런 시계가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롤렉스 시계가 우리가 고가 고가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집값 상승하고 여러분들께서 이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면서 느끼신 게 있을 거예요. 어, 이거 롤렉스 뭐 천오백만 원? 굳이 이거 시계를 사야 할까? 어, 천오백만 원이면 이게 공시가 일억이야 뭐 갭 투자 좀 리모델링 하면은 어, 가능할 것 같은데 천오백만 원 정도면 이렇게 생각도 드실 거예요. 게다가 뭐 천오백만 원 놓고 음, 삼천만 원 그냥 쉽게 벌 것 같은데 <laughs> 이것처럼 부동산처럼요. 예, 롤렉스 시계도 이렇게 어, 지금 신세계 백화점이 오픈하자마자 어, 샤넬 런이나 해가지고 샤넬 매장으로 사람들이 뛰어가잖아요. 전날 밤부터 줄 서는 현상이 지금 즐비합니다. 즐비해요. 그런데 롤렉스 매장도 마찬가지예요. 마찬가지입니다. 그만큼 매장에 있는 직원들도 예, 어, 지인들에게 언제 이 제품이 출시된다라고 공지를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보안을 철저히 지키는 이유가 그만큼 귀하다는 거예요. 명품이 수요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공급이 많아, 많게 이렇게 증가시키면은 그게 명품이겠습니까? 명품의 가치는 희소성인 거예요. 희소성이 있으니까는 결국은 웃돈, 이 프리미엄이 붙는 겁니다. 자, 제가 어, 수많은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니, 아파트 분양권에 왜 프리미엄이 발생하냐? 이 말이 안 된다. 어? 분양권을 왜 프리미엄 주고 거래하게 하느냐? 이것도 정부에서 통제하고 막아야 되는 거 아니냐? 라고 합니다. 뭐 일정 부분 동감합니다. 저는요, 음, 다른 전문가들하고 좀 다르게 가급적이면 분양권 투자를 활발하게 하지는 않으려고 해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분양권이야말로 어, 내 집 마련하려고 하는 그 처음 주택을 사려고 하는 그런 어, 이십, 삼십 대 결혼을 준비하고 그런 분들에게 좀 더 혜택이 많이 돌아가야 한다고 봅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분들도 <clears throat> 그분들도 이 부동산을 통해서 중산층 반열로 오를 수 있도록 시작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제 지인이 분양권에 프리미엄 붙는 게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요, 시장 거래를, 네, 자본주의 시장 거래 자체를 불신하고 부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북한에 가서 살아라 이겁니다. 제, 제 말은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북한이 저기 고난의 행군 그때부터 해가지고 원래는 배급제로 했었죠. 네, 배급제로 쌀 배급하고 이렇게 해서 아주 행복하게 살아가는 줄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천구백구십 년 초반에 고난의 행군이라 해가지고 어, 흉년, 흉년, 흉년이라 하죠. 흉년. 예, 기근이라고 하잖아요. 네, 그런 것들로 시작해가지고 정말 어, 배고파서 아사하는 사람들이 수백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때 등장한 단어가 꽃제비라고 하죠. 애들이 예, 예, 구걸하러 다니고, 예, 그런 것도 뭐 이제 꽃제비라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북한에서도 아, 이거 체제는 공산주의, 사회주의지만은 이대로 가다간 우리 굶어 죽겠다 라고 하면서 장마당이라는 것이 생기게 됩니다. 결국은 화폐, 화폐가 화폐로 이제 거래가 된다는 말이죠. 그런 시장이 생겼다는 거예요. 예. 그러다가 이 중앙당, 예, 북한에서 그 중앙당이라죠. 중앙당 군사위원회 뭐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장마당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어, 결정을 했었는데, 결국은 그 장마당을 어, 인정하게 되는 거죠. 예. 공식적인 뭐 허용은 아니겠지만 장마당을 그래도 인정을 하면서 북한 사람들이 그나마 숨통을 트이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중국과의 그런 밀수, 밀수가 아니라 중국과의 그 무역을 통해서 부자가 된 사람도 상당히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북한에서도 자본주의 이 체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있다라는 겁니다. 네. 사람은요, 경쟁의 동물이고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낫게 하기 위해서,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그런 북한의 체제하에서도 공부를 하고요. 그리고 어, 더 나은 체제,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돈을 더 벌려고 노력을 하죠. 그리고 자녀도 교육을 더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는 인간의 본능이에요. 네. 그 본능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북한에서도 그렇게 인간의 욕구, 즉 돈을 벌고자 하는 욕구, 교육을 위한 욕구, 그런 것 때문에 평양에 있는 아파트도 수억 원씩 한다고 합니다. 예, 우리가 북한에 있는 아파트는 거래가 안 된다, 이렇게 거래를 할 수 없다, 이렇게 알려져 있지만 결국은 북한도 마찬가지로 평양에 있는 아파트도 거래를 한다고 해요. 물론 땅은 중국처럼 거래를 할 수가 없겠죠. 하지만 그런 건물에 대한 그 아파트에 뭐 입주, 입주를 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입주권이라는, 예, 입주할 수 있는 자격, 그런 것들이 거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어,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을 부정하면 안 된다. 예, 이 정부 정책, 부동산 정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인간의 본원적인 욕구인 그런 자녀 교육에 대한 욕구, 그 다음에 돈을 벌고자 하는 욕구를 충분히 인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 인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취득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한은 두 대, 양도로 해서 그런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정도로 양도세 규제를 완화해 준다면요. 예, 그렇다면요. 그렇다면은 일단은 지금 현재 문제가 되는 게 다주택자가 물건을 보유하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물건을 내놓지 않기 때문에 지금 집값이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서울 같은 경우 지금 가뜩이나 공급 물량 자체가 없는데 기존의 다주택자들에게 이런 매물들, 그리고 일 주택자, 하물며 일 주택자입니다. 그런 매물들이 시장에 쌓이고 쌓여야지 결국은 뭔가를 어, 집값 안정화로 이끌어낼 수 있는데, 결국은 어, 그런 퇴로, 퇴로를 이렇게 쪼다 보니까는, 네, 조이다 보니까 집값이 떨어질 생각을 하지 않는 겁니다. 못하는 거죠. 예. 자, 여러분들 같으면 집 팔겠어요? 근데 뭐 그런 것도 있어요. 여러분들 유튜브에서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부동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방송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봐서 한 번씩 인터뷰 형식으로 이제 전문가 뭐 투자자, 예, 투자를 하는 뭐 필명, 뭐 필명 땡땡이 뭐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런 사람 초빙해가지고 뭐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근데 한 번씩 제가 그런 사람들 이야기를 듣다 보면요, 뭔가 의문점이 드는 게 있다면은 그 사람들 이제 투자를 더 이상 할 수가 없어요. 예, 왜? 다 주택자이기 때문에, 예, 집을 어, 계속 모아만 갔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들도 팔자고 하니 양도세 중과 두들겨 맞아가지고 할 수가 없고, 예, 뭐 예를 들어가지고 나는 지금 양도 차익으로만 따졌을 때 뭐 오십억, 칠십억이다 이런 사람들 꽤 있어요. 예, 꽤 있는데 그 사람들 그게 불-, 문제가 아닙니다. 예, 중과가 문제인 거죠. 중과. 게다가 지금 정부에서도 등록임대 사업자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 뭐 임대기간 장기 보유, 장기 임대 팔 년 있잖아요. 팔 년이 끝나고 나면 양도세 오십 퍼센트 이렇게 경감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만약에, 어, 임대사업자가 종료되거나 말소되고 나서 자동 종료되고 나거나 해서 일 년 아닌가 팔지 않으면은 양도세 중과를 때리겠다. 예, 이렇게 정부 법을 또 추진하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참 이런 게 아이러니한 것 같아요. 이런 매물들이 증가해야 되는 거는 참 맞는데 이 사람이 돈을 벌었다는 것을 인정하기 싫은 겁니다. 예, 돈을 벌었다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그들을 지지했던, 네, 뭐 사월이면은, 네, 그렇게 무슨 리본 같은 거 메고 나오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어디 어디 뭐 총 해가지고, 예, 조끼 딱 입고 나오면 코로나도 피해간다 하잖아요. 예, 그런 분들의 표도 잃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기 때문에. 근데 제가 문득 든 생각이 이거예요. 아니, 뭐 노동자의 편이라고 하는 그런 진보 정당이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여당, 여당을 만들어준 장본인이 어쨌든 간에 뭐 시민단체 등 그런 민노총이든 그런 단체들 아닙니까? 예, 뭔가 서민의 편에서. 예, 근데 그런 노동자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귀족노조예요. 네? 돈을 수억대로 받아가는, 수억까지 아니지만 뭐 일억, 억대로 받아가는 그런 어, 고임금의 노동자인데, 그분들이 어떻게 또, 그분들은 돈을 벌고자 해서, 돈을 많이 벌고자 하기 위해서 그렇게 대기업에 목매달라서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걸 갖고 어떻게, 음? 그 사람들을 지지 기반해 가지고 어떻게 노동자의 편이라고 하는지 제가 좀 이해가 좀 잘 되진 않습니다. 예, 그건 뭐 제 잡설이었고요. 아무튼 간에 제가 롤렉스 이야기를 드리면서 하는 말은, 음, 이 부동산은 희소성이란 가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희소성을 어디에 주안점을 둘지가 우선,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지역에 A급지, B급지가 있는데, A급지 같은 경우는 한 이십, 한 육 년, 칠 년 되는 오래된 현대아파트 또는 성경아파트다 이렇게 하고요. B급지에는 우리가 누구나 들으면 알만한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스케이뷰나 뭐 위브, 네, 두산 위브, 뭐 또 자이, 뭐 래미안, 뭐 이런 더샵 이런 거일 수 있고요. 그럼 여러분들께서 어디에 선택을 하실까요? 어디에 선택을 하실 겁니까? 자, B급지에 있는 신축을 선택하실 거예요? 하실 거예요? 아니면 A급지에 있는 구축을 선택을 하실 거예요? 저는 어디 선택할까요? 저는 당연히 그거는요, 시점마다 달라요. 시점마다. 자, 상승 초입, 상승 초입 있죠? 그러니까 상승이 시작하기 전 단계. 음. 그때는 당연히 B급지에 있는, B급지에 있는 신축 브랜드를 선택을 하셔야 돼요. 네, B급지에 있는 거. 왜 그러냐? 자, 투자를 하는 사람이죠. 투자자는 어디에 들어가겠습니까? 자, 투자자는요, 구축에 들어갈까요? 신축에 들어가려 할까요? 자, 대부분은요, 대부분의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B급지에 있는 신축을 들어가요. 왜 그렇겠습니까? 네? 투자자가 시장을 바라볼 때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죠. 그 포인트에서는 단언컨대 전세가율이 제일 중요합니다. 제일 중요해요. 또는, 또는 이제 입주가 막 마무리되었지만 급매물이 한 번씩 나오는 뭐 그런 것들 때문에 전세가가 어느 정도 그냥 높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매매가가 오억인데 전세가가 삼억 오천이다. 이런 매물들이 광역시에 엄청나게 널렸었어요. 몇 년 전만 하더라도요. 네. 게다가 브랜드예요. 근데 원래 광역시에도 A급지, 입지 같은 경우는 신축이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예를 들어서 부산 같은 경우는 워낙 재건축이든 재개발이 많이 진행되기 때문에 지금은 많지만, 부산은 그리고 육이오 때 북침의 북침 때문에 북침? 남침, 남 죄송합니다. 육이오 때 그 북한의 그 남한의 그 낙동강까지 지금 밀고 내려왔잖아요. 그 대구에서 방어 지지선을 지금 치고 포항이라 해가지고 공격을 하지 않았습니까? 저희가 방어를 하지 않습니까? 그때도 부산은 보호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산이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에서 가장 파괴되지 않고 가장 오래된 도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지금 A급지라 할지라도 재건축의 재개발이 워낙 활발하기 때문에 브랜드 아파트들이 많이 들어선 겁니다. 그래서 부산은 좀 열외로 두고요. 지금 현 시점에서 울산이나 뭐 대전도 마찬가지예요. 대전도, 대전도 둔산동, 광주에도 봉선동 이런 곳 신축 있습니까? 없어요. 거의 없어요. 광주 봉선 이동은 제일풍경채가 이천십육 년인가요? 그게 제일 신축이에요. 네, 신축입니다. 예.